5, 6학년 오늘 실내 수업 체육관에서 POPS 훈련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50m 달리기와 앞으로 몸을 굽혀 유연성을 체크하는 활동을 진행하였는데 첫 번째로 50m 달리기를 진행하였습니다. 모둠별로 팔 동작, 지난 시간에 알려줬던 동작을 체크하고 난 다음에 전체적으로 팔 동작을 하는 부분이 미숙하여서 양팔을 직각으로 만든 상태에서 팔꿈치가 등 뒤로 나갔다가 자기 얼굴 높이로 다시 올라오도록 반복을 연습한 다음에, 그리고 오늘은 행군하듯이 앞꿈치만 닿고 강하게 걸으면서 달리는 활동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때 달리기를 잘하는 친구들은 소리가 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무릎을 생각보다 높이 들지 않고 달리는 친구들이 많아서 무릎 높이를 허리 높이만큼 올리면서 걷도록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 활동이 끝난 후 두 명씩 달리기 시합을 진행해 보았는데 확실히 동작을 가르쳐주고 진행해 보니 아이들의 달리기 속도가 조금 빨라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스킵 동작, 한 발을 높이 들며 뛰는 동작, 오늘 했던 활동을 이제 뛰면서 하는 동작과 벽에 기대서 발을 치고 치는 동작을 연습해보고 초를 재어볼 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앞으로 몸을 굽혀 유연성 2인 스트레칭을 하고 난 다음에 2인 스트레칭은 기역자로 친구들과 어깨 손을 올려 90도로 인사하는 동작, 그리고 손을 잡고 두 손을 잡고 돌고, 또는 뒤로 돌아 두 명이 등 뒤로 돌아서 상체만 돌려서 박수치는 동작을 진행한 다음에 팁으로 아킬레스건과 햄스트링, 그리고 어깨를 두드리거나 주물러서 일시적으로 유연하게 만드는 팁을 좀 알려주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측정해 보았습니다. 오늘 최고 기록은 담임 선생님이 26 정도 나와서 아주 아이들의 기를 확 꺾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친구 중에서는 여학생 중에서 24 정도가 제일 많이 나왔고 남학생은 16 정도가 가장 많이 나왔던 걸로 기억납니다. 자, 이상입니다.